휴톤이나 제키엘이나 아무나 탱커 한 명이 저를 엄청 마크할 거예요. 아까도 브루스가 제가 마, 브루스가 저만 계속 마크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근데 아마 슈토는 제가 보기엔 공갈 것 같- 같고, 제키엘은 아마 연습이어서.
네. 네, 근데 어쨌든 어쨌든 탱커 한 명이 저를 마크하는 게 맞아요. 사실 상대가. 그렇기 때문에 마크를 지독하게 하면 이제 걔를 녹이고 가던. 근데 그리고 아무래도 근딜이 우리 원딜을 노릴 테니까 걔네 봐주고 가는 게 맞죠.
네네네. 쟤네가 만약에 안 그러면 그냥 올라가세요.
내가 보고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네.
<laughs>
어디 가야 돼?
<laughs> 보고 가야죠. 근데 이제 맵에서 주먹 댄 애가 안 보인다 싶으면 걔를 먼저 잡고 가야죠.
그,
어, 무셨어요?
네.
어, 어, 너무 멋있어, 성배.
아, 잠깐만!
뭐야?
아, 제, 제가 쓰레기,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아, 이보세요. 뭐야, 뭐지? 나 방금 뭐 봤지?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쓰레기네요. 와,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상배가 너 누가, 어, 이, 상배가 너 누가 히카루도한테 그런 나쁜 말을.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여기 윌라드 있어요?
어, 죽였어요.
여기 윌라드, 윌라드, 윌라드. 아,
와, 아, 저, 아니, <laughs> 제가, 제가 가끔씩 컨트롤 실수하거든요. 그 뭐냐, 벌방, 벌방 써야 되는데.
어, 여기 애들 다 왔어요. 미안해요. 여기 애들 다, 아, 아, 여기 다 왔어요.
죄송해요.
미안해.
아,
이거 죽어야 되나?
아, 여기 애들 다 와, 지금. 탱커도가 디케 여기 있어.
말랑말랑한데?
나 피까지 샀는데. 죽었네.
아,
파워도 못 밀었어.
이거 내가 뒤로 들어가서 히카르도 죽겠는데?
와, 죽는당.
아, 이거 진짜.
얘들아, 미안해. <laughs> 아, 내가 쓰레기였다, 진짜, 아까. 아,
어, 제키엘, 제발, 진짜. 나랑 만나지 말자, 제키엘아.
나의 피가 너의 고통이.
아, 왜, 왜, 왜 벌,
살려줘!
너 어디 있는데?
야!
아, 진짜 왜 벌방이 안 나갔지?
야, 여기 와. 어.
보니까 벨저가 좀 말랑하거든요? 걔가 공탄 것 같아.
그래도요? 우리 클레어 시간 그래?
인정할 수밖에요.
어?
됐다.
아니, 이분이?
아니, 피가 별로 없었어, 쟤네 다.
모르겠다. 얘, 한 세 자릿수밖에 안 가네.
이겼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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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개피 이거 했으면 비교. 어,
아, 씨발.
네, 할 뜻이었네.
<laughs>
아, 이거.
너 고통스럽게 될까?
제가 죽일게요. 어, 나이스.
야, 씨발, 탱커 더블 킬.
<laughs>
그
제캐리 공이구나. 이거 방어,
여기 이걸 깨놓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그거 좀 꽤.
맞죠? 이제 저한테, 저한테 유승님이라고 이제 하지 마십시오.
여기 휴톤. 네, 유승님?
야! 이거 뭐야!
유승님, 무슨 일이에요?
제발.
여기 휴톤 있어요.
난 죽는다.
아우!
이제 제가 못 가겠어요.
아, 씨발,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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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천금별라도 맞아. 잠깐만.
아, 뭐, 안 되겠다.
다시 태어난
이거 샬롯 누가 올렸어?
그니까요.
그거, 그거야, 그걸걸? 레나일걸? 레나가 샬롯 보고
빨리 같이 해봐.
이거를 어떻게 가야 갈 수가 없.
근데 어떻게 가야 돼?
야, 얘네 희망 고문해.
갈게, 갈게, 일단 가볼게.
나 죽어. 아니, 오지 마.
일단 피해야겠.
이거 레나, 레나 너무 들어간대. 쟤 죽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내가 지금 클레어 보내주려다가 대신 죽었다, 씨발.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 그냥 좀 크는 게? 히카르도 너무 크죠?
지금,
그냥, 그냥 중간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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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하다고 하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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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여기에 제키엘 있고.
이거 한타하게 또 봐주느라고? 크지
이거 한번 안 봐주셔도 돼요. 그냥 무럭무럭 크시면 됩니다.
와, 우리 근데 타워 왜 이렇게 많이 밀렸어?
우리 이거 한 달 동안 저기 샬롯이잖아.
좋은 느낌.
여기 휴톤 있어.
예, 아까 파는 유행이었다.
어이! 미친놈이. 어! 살려줘! 살려줘! 레나야, 집에 가.
아직 인내할지. 후한
<laughs> 님 너무 멋져요.
그거를. 와, 휴통 겁나 아파!
아, 진짜 윌라드.
우!
제키엘 개피 만들어놨는데, 여기 이제 다 가요.
네. 아이고,
와!
아.
토마스!
불멸의 공포를
토마스!
들어가지 말지.
이거, 한타, 아, 다 내가 잘못했다.
아, 초반, 초반부터 너무 도핑했다. 아, 안 더워, 왜?
아, 안녕. 어, 얘 따겠는데, 윌라드?
얘 개피.
윌라드 땄어?
오, 와, 씨발. <laughs> 야, 야, 너 그냥 장갑
<laughs>
감사.
가.
아, 씨. 아, 야.
가.
야, 탱커는 노장노무야.
인정할 수밖에.
<laughs>
야, 이거 좀 일 번 긁을래?
아니, 이거 그냥, 이거 하자, 그냥. 야, 이거 leveling 하자, 그냥. 여기 휴톤 있어. 휴톤 싫어.
음, 아, 뭐야. 제키엘이 공이야?
네, 제키의 공이에요.
미쳤다.
아니야, 친구야, 그거 맞았어. 아, 레나 뭐야.
잠깐만.
그러지 마. 집에 가. 어, 이거 두 명 모아놨는데, 어, 이거 진짜 두 명 개피요, 이거.
오.
제키에 딸 것 같은데, 이거 제키 스치면 죽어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귀엽고.
땄나요?
어.
네, 딴 거 같은데 제가 죽진 않았어요.
등을 돌리지 마. 다시 태어나.
와, 나 잡았다, 씨발!
아, 이걸 트루퍼가? 야, 너 일로 와. 응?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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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야, 나 너무 아파. 나 공 맞고 있어.
얘, 얘 개피, 초개피.
저 피가 일이에요. 미안해요. 너무 아파요.
이거 먹자.
야, 이거 온다?
아, 와, 아프다.
먹었다.
인정할 수밖에.
먹어라.
너에겐 죽음 뿐.
참담한 지역이다.
우리 <laughs> 신고강 나왔대.
왜?
어?
왜?
걔 던져서 방금
뭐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일 번 없네? 일 번 가는 게 나아. 왜냐면 저기 다 나오잖아, 지금.
그렇구나.
이거 그냥 라인 밀자. 왼쪽, 왼쪽 꿀립 있어요. 레나, 가지마. 레나.
저 타워 도달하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 먹겠죠, 누가?
음, 인정할 수밖에. 안타깝기도 하지.
뭐.
<clears throat> 들어가 볼, 아, 근데 피가 없어가지고 들어가고 싶은데.
멸자가 곧 차긴 하는데 지금은 좀 그렇고.
네, 저희 팀원들 다 이제 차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아이,
전 아니.
우리 클레어, 안 돼.
아, 잠깐 클레어? 클레어 저렇게 들어가면 좀 그런데.
어! 핵펀치 맞았어. 어, 이거. 어, 어, 너무 힘들어.
죽었어요.
어,
제가, 제가 볼게요.
어, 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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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다.
엄마.
죽었다.
아, 저거 죽는데 저러면.
아, 저 죽어요. 빼요, 빼요.
아직 인내할지.
히카루도 집에 가요? 히카루도 집에 가요?
내가, 내가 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아,
아!
아, 씨고.
죽었다.
안 돼! 히카루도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아, 저 못 가요. 이거 얘 조로예요.
아, 죽었어, 죽었어.
아, 갈 수 있어요.
이거 제가 한번 보기 시작하면 그냥 보게 놔둬주는 게 좋아요. 안, 안 잡아도 좋아요. 안 잡아도 돼요.
네네네네. 이거 그냥 한번 끊어주려고 그랬는데. 네. <laughs>
<laughs>
예, 어, 얘.
아, 나, 나 너 잡기를 못 맞추겠다.
야! 야,
안타깝게도
아, 뭐야, 이거.
야, 너 일로 와!
너의 고통.
그, 이 번 가자.
보안노라.
이 번 때리고 있을 것 같은데?
날 혼자 두지 마.
얘 여기 갈 것 같은데. 저랑 휴톤 잡으실 분?
휴톤, 거기 있어요? 저, 거기 있거든요?
네.
끊어버려.
나도 가야 돼?
네, 와세요.
안 와도 될 것 같다.
예.
바로 그냥,
어, 이번, 이번 먹는 게?
그러고 트름 먹어요. 트름 먹으면 돼요.
이번, 어, 죄송해요.
아니요.
죄송해요, 저 쓰레기.
<laughs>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아, 계속 계속 꺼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여기 뭐 왔어요.
네, 질게요. 그러면.
물었어.
혼자만 즐.
죽였어.
어, 얘 물었는데?
좋아요, 갈게요.
물렸어요. <laughs>
물었다.
야, 야, 일로 와봐.
뭐야, 이거, 씨발. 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 뭐, 뭐야, 뭐, 뭐야.
여기 원딜들 다 있거든요? 이거 한 명만 견제해주세요.
제가 못 갑니다. 죄송해요.
<laughs> 저 죽어요. 아.
안 죽, 안 죽어요.
어, 약간 엄살쟁이 디테일된 느낌이에요. 아.
어. 아, 나 이러면 죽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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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야, 아야, 아야.
얘, 얘 톡 치면 죽어요.
보안노라.
죽였네.
어, 문다. 저거 물, 무나? 못 무네? 아.
물은 것 같은데? 아니.
보안노라.
어, 일단, 일단 빼고 가보자.
네, 빼고, 근데 뺄 것 같아요.
됐다, 일단 뺐다, 빼자.
그것이 네 소명이다.
어, 이피 안 찍었으면 죽을 뻔했네.
<laughs>
아, 씨발, 존나 웃겨.
아, 안 넘어져.
어?
어,
아, 근데 안 되겠다. 어, 뭐야,
엄마 미안해.
야, 토마스 너무 재밌다. 야, 근, 근, 근딜 얼리는 거 너무 행복해.
혼자만 즐기다니.
어, 이 미친놈. 어, 얘 대박인데요?
왜요?
잠시만요. 어!
피가 뜨거워진다.
자리가 좀 그렇긴 한데, 잠깐만요.
저, 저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들어, 여기 샬럿 다 제발.
아, 진짜, 자, 좋아요. 가요. 들어가요, 그럼.
네네네.
아니, 잠깐, 레나야?
형?
날
맞는데?
인정할 수밖에 없.
야, 샬럿 뭐야, 저거?
샬럿이 저기가 있으면 그냥 무시하고 되는데?
음, 맞아요. 난, 안 괜찮아. <laughs>
뭐야, 이거?
저건 뭐야. 쿠, 쿠킹 오일들이.
쟤, 쟤 번지했는데? <laughs> 우리 레나, 안 괜찮아 보이는데?
더워진
아니야, 아니야. 열심히 막았어.
좋은 느낌.
야, 삼 번 먹을까?
먹어요, 그럼. 아, 근데 좀 애들 올 것 같은데. 지금 다 태어나고.
어, 맞아, 오매, 애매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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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한타 한 번 하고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지금 애매하다.
엄마 미안해.
어, 휴톤, 오케이.
뭐야?
잘못했어. 물었어요.
근데 일단 물긴 물었는데, 문 게 문제가 아니, 오!
아, 잠깐만, 잠깐만.
혼자만 즐기다니.
좆됐어, 좆됐어, 좆됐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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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우리, 우리 지금 원딜 터졌다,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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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
뭔데?
원딜 터졌다고!
잠시만. 나 이거 디케이 하면 죽는데?
죽어, 죽어.
너 죽는다고? 잠시만.
어.
너 빼, 한 번.
아, 죽었다.
아, 불멸자가 없어서 좀 애매해.
벨저, 그래, 똑티인데?
이거 벨도 톡 치면 죽어요.
벨저 똑티야, 맞아. 벨저, 벨저, 벨저.
나의 실수다.
컷.
콜, 딜레마.
우리 아까, 나 클레어랑 나랑 같이 물렸어.
아, 진짜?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
나 앞쪽에, 보- 나는 오늘 원딜들 봐가지고.
어, 나 바로 와줬어야 됐는데.
미안해.
바로 와줬어야 됐는데.
이거 올라가면 되는데. 아,
인내할 쥐.
제가 봐줄 걸 그랬네.
저 죽을 것 같아요. 이거 박치기 하면 죽는데.
상대가 나보고 있니? 잘생김.
아니, 나 클레어 보고 있어.
아, 씨발, 안 해.
클레어 에이스거든.
클레어 에이스라고? 응.
클레어 십이 킬이나.
야, 내 딸기 제키엘 봐줘. 빨리 내 딸기 제키엘 봐. 엄청나지.
어, 뭐야. 저건 던진 거, 저, 좋아요.
너 왜 계속,
갈게요.
야, 채통, 채통 아까부터 존나 건져.
누가 재물이 될 테니.
어,
음, 안타깝게 되지.
저 들어갈게요.
난,
인정할 수밖에 없.
이거 먹자.
그거 먹으면 될 것 같아.
들어갔어요? 아이고.
혼자만 즐기다니. 나의 역할.
컷.
저는 왜 계속 던지는 기분이지?
좋아요.
어! 어!
인정할 수밖에 없.
아! 제가 무능해서 물지를 못합니다.
뺐다.
어, 어, 어!
물었어요.
후한
<laughs> 김유승이다.
좋은 느낌이.
우리, 김유승이다.
와, 우리 유승님 너무 잘하신다.
김유승이다.
물었어요. 정원이 끝났어.
가자.
일단 피해야겠.
아, 저 미친 사기캐, 진짜.
우리 집이 위험하다고요.
더 들어? 더 들어가?
노노노노 끝. 나, 나.
나, 어, 이겼다.
후한
가, 우리 팀 너무 잘해.
승아, 치워줘서 감사링. <laughs>
아우, 힘들어.
와, 진짜, 김유, 역시 김유승님.
아, 저 너무 쓰레기같이 못했는데요, 네, 이번 판.
네?
<laughs>
네? <laughs>
피는 배신하지 않는다.
유승님 기만하신다.
아, 너무 재밌다.
자.
야, 토마.